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올립니다. 함께 공유하면서 묵상합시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사십 일 동안 가르치셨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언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지 궁금했지만 언제인지는 알 것이 없다고 하시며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이제 이 땅에 남겨진 자들은 주님의 명령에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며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로 맛디아를 뽑았습니다. 앞으로 감당해야 할 사명을 위해 사람을 세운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이들이 어떻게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오순절 날이 되었을 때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모습으로 각 사람 위에 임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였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자 외국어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외국인들에게는 그림의 떡에 불과했었습니다. 오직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은총의 경계가 무너진 셈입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유대인이 아니어도 하나님의 은총을 들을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구원의 은총은 모든 사람들에게 미칩니다. 땅끝까지 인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미치게 된 것을 보여준 것이 오순절의 사건이었습니다. 성령 강림으로 인해 사람들이 소란하자 베드로는 담대하게 일어나 구약 요엘서에서 했던 예언이 지금 이루어졌음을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부활, 승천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음을 선포하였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었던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쳐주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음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하나의 예로 보여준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타락한 세상이 되고 사탄의 지배 아래서 살아갈 때 우리들은 온갖 고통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사탄의 지배가 물러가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증거가 여기저기에서 조금씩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물론 한꺼번에 이 세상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낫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주님의 통치 안에 들어갈 때 해방이 있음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벗어나 사탄의 유혹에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그 결과는 언제나 고통일 수밖에 없습니다. 잠시 잠깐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탄의 지배하에 들어가면 결국은 파멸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왕으로 모셔야 합니다. 주 안에서 참된 자유와 해방이 있기 때문입니다.